울산은 다양한 분야의 항일 독립운동가를 배출하고 그들의 행적을 따라가 볼 수 있는 역사터를 품고 있습니다. 105주년 삼일절을 맞아 울산 3.1운동의 발상지인 중구 병영을 조명했습니다. 신혜지 기자입니다.
왜구의 노략질이 끊이질 않던 조선시대. 울산은 옛부터 뱃길이 발달한 항구도시이자 철광산이 있는 군사요충지여서 유달리 군사시설이 많았습니다. 병영성이 바로 대표적인 흔적입니다. 이처럼 항일의 역사를 품은 중구 병영이 울산의 3.1운동 발상지가 된 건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1919년 4월 5일 병영초등학교의 전신인 일신학교에서 한 청년이 차올린 축구공은 울산 만세운동에 불을 지폈습니다. 서울에서 유학하던 울산 청년들이 파고다 공원에서 3.1운동을 한 뒤 고향으로 내려와 축구 경기를 위장한 만세운동을 벌였던 겁니다.
지역 주민들까지 이렇게 같이 가세를 해가지고 여기 밑으로 이제 교정 계단으로 내려가서 주재소나 저 큰 길까지 이렇게 가는 동안에 여기서 근 한 700명 정도 주민들이 같이.
병영에서 만세를 외치다 일본군의 총탄에 맞아 순국한 열사 4명과 옥고를 치른 22명.
보안법 위반으로 제 할아버지 태형 90도를 맞았는데 어떻게 장독으로 고생하시다가 39살에 돌아가셨거든요.
이들을 추모하기 위해 세워진 사당은 병영성 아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외솔 최현배 선생의 동생인 최영구 지사도 병영 만세운동으로 옥살이를 면치 못했는데 민족의 독립을 열망했던 형제의 흔적 역시 병영 곳곳에 있습니다. 국가보훈부에서 지정한 현충시설이기도 한 외솔기념관이 그중 하나입니다.
한글을 지키는 이 그 준엄한 그러한 어떤 행동이 독립운동으로 이어졌다. 그래서 내 나라 글을 지킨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
독립을 위해 목숨 바친 선조들의 발자취와 그 정신을 되새기려는 노력이 중구 병영에 고스란히 남아 후대에 기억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